오 위를 차지한 와인은 그랑비노의 치스파스 브루시입니다. 이 와인은 sparkling 와인으로 가격도 저렴하면서 best value 와인으로 손님들이 많이 구매한 와인입니다. 사 위는 브랑카야 넘버 투 와인입니다. 여름철임에도 불구하고 레드 와인으로 사 위에 등재된 와인입니다. 이 와인 이름이 넘버 투인 이유는 이 와이너리의 top 브랜드인 일라트라이아의 second 와인이라는 개념입니다. top 와인의 sub 브랜드이지만 그 quality가 굉장히 탁월한 와인을 만들고 있습니다. 삼 위는 빌란치아 샤도네이입니다. 뉴질랜드 와인이고요. 원래 호주 출신의 winemaker 둘이 이쪽에 이주하면서 일종의 창고 와인이라고 할 수 있는 garage 와인을 만들었는데 로버트 파커로부터 가장 top score를 받음으로써 단기간에 주목받은 와인 생산자입니다. 이 위를 차지한 와인은 그레이와키 와일드 쇼비뇽입니다. 그레이와키는 저희 매장의 가장 best-selling 와인이기도 한데 그레이왁을 찾는 사람들이 상위 업그레이드 버전을 살 때는 항상 찾는 와인입니다. 마지막 대망의 일 위는 역시 그레이왁 쇼비뇽 블랑입니다. 와인 스펙테이터 십 대 와인에 들었지만 가장 가격이 저렴한 와인으로 그 진가를 전 세계에 알린 와인이기도 합니다.